우리 교육의 현실, 이대로 괜찮을까요? 지나친 학습량으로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는 매우 높아졌지만 학교에서의 행복감과 만족감은 낮아지고 우리 아이들은 점점 지쳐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하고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 2015 개정교육과정을 교육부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변화에 맞춰 많이 알게 하는 교육에서 배움을 즐길 수 있는 행복한 교육이 되도록 개정교육과정을 통해 창의 융합형 인재 육성을 위한 기초 소양 교육을 강화하고 학생의 과목 선택권을 강화하여 심화된 학습과 미래 진로 희망을 고려한 개인별 교육과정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럼 새롭게 바뀐 주요 교과 개정 사항에 대해 알아볼까요? 학생이 중심이 되어 진행되는 수업 시간, 선생님과 소통하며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또한 탐구를 통해 배움을 얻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을 배우게 됩니다. 컴퓨터 과학의 기본 개념, 원리를 배우며 서로 소통하며 배려의 미덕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집니다. 모든 아이들이 꿈을 키우며 커나갈 수 있도록 교육부가 함께 이뤄나가겠습니다.